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큰 별 중 하나인 김재중이 최근 발표한 충격적인 소식은 단순히 연예계에만 그치지 않고 사회 전반에 걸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대한민국의 인기 가수이자 배우인 김재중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고 발표했다. 하지만 그의 발표에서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바로 그의 친모가 상속인 명단에서 제외되었다는 것이다. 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발표 이후 그의 결정에 대해 수많은 추측과 의문이 쏟아졌다. 김재중의 발표는 그의 성명서로부터 시작됐다. 구할 수 없어 다 없어졌다 는 문장이 그의 발표에서 첫 번째 문장으로 등장했다. 그는 자선단체에 자신의 전 재산을 기부하는 결정에 대한 심경을 고백하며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했다. 김재중은 평소 기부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왔던 것으로 잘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번 발표는 그가 평소 해왔던 기부 활동과는 전혀 다른 방향을 제시하는 매우 파격적인 결정이었다. 그의 기부액은 수백억 원에 달하며 이로 인해 그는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김재중은 성명서에서 재산을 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영향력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하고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이다 라고 밝혔다. 그의 말 속에는 단순한 세속적 성공을 넘어선 깊은 철학이 담겨 있었다. 이 발언은 그가 음악 산업에서 쌓은 명성과 부를 넘어 개인적인 가치관과 인생 철학을 바탕으로 한 결정임을 명확히 보여준다. 김재중의 재산은 모두 주요 자선단체에 기부될 예정이라고 한다. 이 결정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가 어떤 마음으로 이러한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재중의 발표에서 가장 논란이 된 부분은 바로 친모가 상속인 명단에서 제외되었다는 사실이다. 김재중은 그동안 친모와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알려졌고 여러 인터뷰에서 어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분이라며 그와의 관계를 자랑스러워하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발표에서 친모의 이름이 상속인 명단에서 제외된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김재중의 관계자에 따르면 그와 친모의 관계는 오랜 시간 동안 평온하게 유지되어 왔다고 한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두 사람 사이에 심각한 갈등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갈등의 구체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한 소식통은 김재중이 친모와의 관계에서 상처를 입은 부분이 있었고 그것이 이번 결정을 불러왔다는 이야기를 전했다. 김재중의 결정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으며 일부에서는 그가 자선단체를 더욱 강화하고 싶어 했기 때문이라고 추측하기도 했다. 또 다른 사람들은 그가 감정적으로 단절된 상태에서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생각하기도 한다.
김재중의 결정은 단순한 개인적인 일이 아니다. 그의 재산 기부와 친모 제외라는 충격적인 발표는 전 국민의 이목을 끌었고 연예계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 발표 직후 수많은 기사가 쏟아졌고 그의 기부에 대한 찬사와 함께 친모 제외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등장했다. 기부에 대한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김재중이 진정한 의미의 리더십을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하며 그가 자선 활동을 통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높게 평가했다. 그러나 친모 제외라는 사실을 두고 과연 김재중의 마음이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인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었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어머니와의 갈등을 극복하기 위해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믿기도 했다. 김재중의 기부 선언 이후 많은 자선단체들은 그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다. 기부금은 필요한 곳에 바로 쓰일 예정이라고 밝혔으며 이로 인해 김재중의 기부는 단순한 물질적인 기부가 아니라 사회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중요한 첫걸음이 되었다. 그러나 그가 재산을 기부하고 친모를 제외한 결정은 여전히 논란을 낳고 있다. 특히 전 재산을 기부한다고 발표한 김재중이 진정으로 자신의 마음을 담아 기부를 했는지 아니면 언론의 압박과 외부의 시선을 의식한 행동인지를 놓고 다양한 의견이 존재한다. 김재중은 기부 발표 후 즉각적인 인터뷰 요청을 받았으나 이를 거절했다. 그는 모든 질문을 피하고 성명서에서 언급한 대로 자신의 입장을 굳게 지켰다. 이는 김재중이 자신의 결정에 대해 어떤 부담도 느끼지 않고 오직 자신의 내면의 가치에 따라 결정을 내렸음을 의미한다. 그는 세상의 시선과 언론의 압박을 받으면서도 결국 자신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추구하는 선택을 한 것이다. 이 과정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재산 기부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김재중의 결정은 그가 겪어온 개인적인 고통과 상처가 사회적으로 큰 화제를 일으킨 순간이었다. 그의 기부는 단지 물질적인 기부를 넘어 그가 갖고 있는 감정의 깊이와 인간적인 고뇌를 세상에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용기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그의 결단이 가져온 결과는 단순한 경제적인 변화를 넘어서 한국 사회와 연예계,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과 충격을 안겨주었다. 김재중의 결단은 그가 겪어온 내면의 싸움을 고백하는 하나의 방식이었으며 이는 그가 더 이상 물질적인 부유함을 쌓는 것이 아닌 자신의 삶과 세상에 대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중요한 기회로 보인다. 그가 선택한 자선단체는 단지 그의 이름을 내건 곳이 아니라 그의 마음이 담긴 곳이었다. 기부를 통해 그가 전달하고자 한 메시지는 단순히 나누자는 뜻 이상의 깊은 의미를 지닌다. 그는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사회와 공유하고 그것을 치유하고 싶었을 것이다. 이 사건에서 김재중이 보여준 용기와 결단력은 단순한 자선적인 차원을 넘어 한 사람의 삶과 선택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증명해 보였다. 김재중이 이번 결정을 내린 것은 그가 받은 상처를 극복하려는 마음의 과정이기도 하며 동시에 그가 상징하는 리더십의 모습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선택한 길에 대해 의문을 가질 수도 있지만 그 결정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는 단순히 돈을 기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내면의 갈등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며 그것이 타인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고민한 후 그 결정을 내린 것이다. 김재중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어려운 결정을 내려왔다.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 관리, 사생활 보호, 그리고 사람들의 기대와 비판 속에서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위치를 재정립해야 했다. 그의 이번 결단은 그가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자 하는 바람이 담긴 것이다. 김재중의 재산 기부와 친모 제외라는 결단은 단순한 개인적인 이유만이 아닌 그가 겪은 고통과 그로 인해 얻은 깨달음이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다. 김재중은 그가 살아온 동안 누구보다도 많은 갈등과 상처를 안고 살아왔고 그가 겪은 상처 중 일부는 가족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했다. 이러한 갈등은 그가 상속인 명단에서 친모를 제외하는 복잡한 감정의 배경이 되었을 것이다. 이 결정은 그가 과거의 상처를 넘어서려는 준비가 되었음을 의미한다. 사회적으로 김재중의 결단은 큰 파장을 일으켰다. 그가 가진 영향력은 단순히 연예계에 국한되지 않고 그가 속한 사회와 문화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 그의 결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부와 나눔의 의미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고, 자선활동이 단순히 돈을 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또한 그가 친모를 상속인에서 제외한 일은 우리 사회에서 가족과 관계를 어떻게 정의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촉발했다. 가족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인간관계에서 진정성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되었다. 김재중의 결단은 그의 팬들에게도 큰 의미를 가졌다. 팬들은 그가 이번 결정을 내리기까지 겪었을 고통과 내면의 갈등을 이해하려 했고, 이를 통해 그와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다. 팬들의 반응은 이중적이었다. 한편으로는 그의 용기에 찬사를 보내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가 겪은 상처와 갈등이 이렇게 공개된 것에 대한 안타까움과 복잡한 감정을 드러내기도 했다. 그러나 결국 팬들은 김재중의 결정을 이해하고 그가 이제까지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김재중의 이번 결정은 그가 스스로 선택한 길이었다. 그의 선택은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깊은 소망에서 비롯되었다. 그가 내린 결단은 단지 경제적인 재정비를 넘어 자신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중요한 철학적 메시지를 남겼다. 그의 결단을 통해 우리는 개인적인 고통과 상처가 어떻게 사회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고, 김재중이 정말로 자신을 넘어 사회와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가 기부한 재산이 어떻게 사회에 도움이 될지, 그리고 그가 남긴 메시지가 어떤 방식으로 후세에 전달될지에 대한 궁금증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김재중의 전재산 기부와 친모 제외는 그의 인생에서 커다란 전환점을 의미하는 결정적 사건이었다. 사람들은 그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고 있으며 그의 기부금이 어떻게 사용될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김재중이 남긴 메시지는 단순히 물질적인 기부를 넘어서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그의 의지와 신념을 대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그가 친모를 제외한 이유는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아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처럼 강렬한 결단을 내린 김재중의 선택은 단지 한 사람의 결정에 그치지 않고 한국 사회와 연예계에 큰 물음을 던졌다.